안녕하세요. 여기는 연수역이라는 수인선 역의 상공에 있는 고가입니다. 이 고가는 연수지구를 남북으로 가로지르는 간선도로가 지나가는 구간이고요. 연수역의 북쪽 구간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그 고가가 남쪽보다 한 약 5, 6m 정도 높은 지점에 있어요. 그래서 남쪽과 북쪽을 잇기 위해서는 고가도로가 필요했던 지점이고, 그래서 왕복 4차선 도로죠. 이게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교통량이 엄청 많진 않은데 생각보다는 많아요. 그래서 이 고가가 없으면 이제 연수지구 남쪽, 남북을 잇는 교통망이 좀 마비되는 그런 지점이 맞고요. 이 고가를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2010년대 중반부터 후반에 이르는 동안에 서울 같은 경우 도시 공간에서 고가라는 게 음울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낡은 것으로 이렇게 치부돼서 사라져가는 그런 추세였는데, 새롭게 고가를 짓는다는 것 자체도 이제 굉장히 어떤 비난을 받는 요소였는데, 그러면 이때 우리가 지금까지 지었던 고가라는 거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이건 확인할 수 있는 하나의 장소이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죠. 특히 또 인천 같은 경우는 서울이랑 또 다른 지점이라면 고가가 철도를 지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가 또 하나의 사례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좀 큰 차나 제동력이 떨어지는 차만 올라와 다니면 밀리기 딱 십상인 구간인 거예요. 그 상습 정체를 뚫기 위해서는 뭐 철도를 아예 묻어버리자, 이런 쪽의 이야기까지 이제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도시의 물리적 건조 환경 자체를 바꿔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그런 구간인 건데, 여러 가지 상반된 이유에서 고가를 지었던 건데 그런 시대적 변화에 의해서 고가를 없애자는 그런 요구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 여기까지는 뭐 오케이. 근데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정말 뭐 고가라는 게 구제불능의 뭔가라고 생각해야 되느냐, 그거는 아닌 것 같다라는 걸 한 가지 이제 볼 수도 있는 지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나다니는 차량들의 어떤 흐름을 하는 눈으로 볼 수 있다? 그리고 이런 표현을 고가에 대해서 가끔 쓰던데, 오래전에는 이제 좀 고가가 또 좀 더 미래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다고들 이야기를 하거든요. 미국 도시사에서 유명한 모제스가 맨하탄의 고가도로를 뚫자고 했던 그 이야기랑, 그거를 반대했던 제인 제이콥스의 그 공원 위에 고가를 놓아서는 안 된다는 그 반대, 이걸 양쪽에 놓고 생각했을 때 어느 한쪽이 꼭 우세하다고 꼭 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 고가도로와 지형 그리고 철도까지 엮여 있는 어떤 복잡한 건조 환경하에서 지어진 고가에 대해서라면 더욱더 어느 한쪽의 편을 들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고가라는 게 단순히 이제 낡은 구조물이다 이런 생각으로 꼭 보기보다는 여러 가지 사회적 또는 그 자연적 여건 하에서 형성되었는지를 한번 따져보고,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 속에서도 고가 싫어하고 이거 없애버리고 하는 게 이렇게 정말 유행에 불과할 수도 있단 말이죠. 제인 제이콥스가 싫어했던 고가 같은 경우는 그 공원을 지나가는 고가도로였으니까 그럴 만하다는 생각도 드는데, 이렇게 도시 한가운데 지나다니는 고가도로 같은 경우라면 또 완전히 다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입체적인 도시를 형성해서 단순히 이제 땅 위만 활용하지 않고 공중 공간도 이제 우리가 교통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그런 상상을 실제로 구현하는 그런 매개체로서, 서울의 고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됐는데 인천의 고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이제 거의 주목되지 못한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떤 역사적 과정을 통해서 형성되었고 미적으로 또는 뭐 기능적으로 구제불능인가 아니면 써먹을 구석이 있는지 이걸 반성해보는 작업이 꼭 필요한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지금 이 연수역 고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승기천 철교라는 곳입니다. 연수구 지역을 지나서 남동구 지역으로 들어가는 그런 초입에 있는 구간이죠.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하천이 승기천이라는 하천인 거고요. 89년도 남동공단이 개발되기 전에는 약간의 섬 빼고는 건너편이 전부 다 갯벌이었거든요. 지역을 통과하는 갯골이었고 그 갯골 위를 지나다니던 그런 철교였던 겁니다. 이 철교 같은 경우 S자 곡선을 딱 그리기까지 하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약간 휘어 있는 모습까지 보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캔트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열차가 이제 커브를 좀 더 빠르게 통과하기 위해서 이렇게 휘어 놓은 거고요. 이게 뭐랄까 협궤 철도여가지고 실제 표준궤 같은 경우는 이제 늘 타는 표준궤 같은 경우는 궤간이 1453mm짜리입니다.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762mm짜리 협궤를 이용했기 때문에 너비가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그 cute한 사이즈예요. 오늘 또 하필 또 비도 오고 뭔가 이제 이파리들도 다 올라온 상태여가지고 뭐 마치 동남아 밀림에 있는 그런 폐철도 같은 느낌이 확 듭니다. 인천 한가운데 이런 게 있다는 그런 띠용한 그런 느낌이 확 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연수구에서 살짝 정비를 해놔가지고 관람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 전망대 비슷한 걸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래도 이제 비교적 녹이 덜 슬게 이제 도색까지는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더 이상 산책로로도 쓰기도 어려운 상태인데 옆에 이미 인도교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승기천의 어떤 장식용으로 지금 활용되고 있는 철교의 최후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뭐 이렇게라도 지금 흔적과 기억을 남겨줄 수 있다는 게 뭐 어느 정도 일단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수인선 본선은 이렇게 좀 더 다른 각도로 지나가고 있거든요. 본선은 저렇게 지나가고 얘는 이렇게 휘어져 나오는 거는 원래는 우성 아파트가 현재 위치하고 있는 지점이 어떤 한 구릉 지형을 이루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구릉 지형을 이용해서 이제 염전을 싹 통과하는 그런 선형을 이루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휘어져 있었던 거고, 아마 이 정도로 휘어 있었으면 거의 뭐 30km 정도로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지나갔을 것 같네요. 열차 흔들흔들하면서. 그러니까 원인재역 바로 옆에 있는 지점이고, 원인재역에서 한 300m 정도 걸어오면 있는 지점인데, 저도 뭐 수십 차례 봤습니다만은 여전히 이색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그 승기천 철교 같은 경우는 정말 한 번쯤 와서 이제 협궤 시대 철도라는 게 어떤 경험을 선사해 줬을까? 열차 탔을 때 어떤 느낌이었을까? 협궤 열차 탔을 때 그 느낌을 어떤 복귀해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장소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소래철교 같은 경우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그렇게 조용히 생각에 잠겨 있을 그럴 여유는 없는데, 여기는 굉장히 한가하게 공원 한가운데 딱 박혀 있어가지고 좀 더 협궤 철도의 기억을 되새기기에는 훨씬 더 좋은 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남동인더스파크 역, 그러니까 남동공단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 남동 산업단지 자체는 이제 한 89년도에 이렇게 확보가 된 겁니다. 그것과 동시에 이제 수인선 철도 부지가 마련이 됐고요. 그 다음에 수인선 철도가 2012년도에 개통을 했으니까 약 20년 정도, 25년 가까운 시간 동안은 이제 사실 방치가 돼 있었던 거고, 방치된 노선을 따라서 이제 저기다 지금은 고가 밑에 이제 주차장이 되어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완전히 이제 그 흙바닥에다가 다 주차해 놓는 그런 모습이었던 거죠. 지금이 좀 더 이제 정비된 그런 모습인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남동 산업단지 자체가 이제 한 대략 한 9만에서 10만 명 정도 되는 그런 그 인력이 일하고 있는 데고, 그래서 이제 인천 전체 제조업 인구 가운데서 한 3분의 1 정도는 여기서 일하고 있는 것인데, 규모 있는 그런 산업단지가 된 지 20년 뒤에나 이렇게 철도가 들어왔다는 것도 사실은 이 말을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게 일을 일단 벌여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수습을 쫙 하는 그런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지점이 남동공단과 수인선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무튼 이제 여기는 뭐 주변에는 사실 공업단지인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다 한국말이라는 게 일단은 공업단지, 오늘날의 공업단지로서는 독특한 부분인 거고요. 그만큼 사실은 워낙 규모가 크다 보니까 한국인 비율도 여전히 높다는 거를 보여주는 거겠죠. 다만 이제 주변에 우리가 지나왔던 연수구 지역 내에도 여러 가지 구소련 지역의 그 사람들이 수천 명 정도 살고 있는 그런 군거지들도 있고요. 이렇게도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본과 러시아 사이에 있는 그 사할린 섬에 수만 명 정도의 한인들이 그 구소련 시절에 이제 못 오고 있다가 이제 소련이 붕괴되고 나서 한국에 오는 그런 장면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이제 안산이랑 이쪽 연수 일대 정착을 합니다. 그분들이 아마 1세대라고 할 수 있을 테고요. 그 다음 세대로서 이제 남동당 인력이 많이 필요하고, 또 쭉 시화나 화성까지 제조업의 성장세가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유입되는 그런 모습이 이제 보이는 거고요. 다만 이제 남동공단에서 그렇게 확 뛰어 드러나진 않고 다른 지역으로 조금 이동해서 봐야 된다는 그런 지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수인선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인상적인 시설물들이 있는데, 저쪽에 보시면 이제 그 그 축대가 쭉 올라와 있는 그 시설이 하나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는 철도 화물을 취급할 수 있도록 이게 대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트레일러 차량이 해운용 컨테이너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규모로 만들어 놓고, 여기서 이제 해운 컨테이너 싣고 이제 인천항이나 이쪽으로 바로 이제 화물 열차를 조성해서 쏴주려는 그런 설계하에서 이루어졌는데 꿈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도로 화물이 훨씬 더 이제 바로 이제 실어서 바로 항구로 쏠 수 있는데 반해서 철도 화물이 뭐랄까 쇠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한 장면일 것 같아요. 이것도 같이 볼 수 있는 거죠. 남동공단에 그렇게 많은 산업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20년 동안 철도가 되지 않았던 거는 뭐 여객으로만 쓸 철도가 그렇게 절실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고요. 수인선 철도가 가지는 어떤 그 어중간함, 요게 또 한번 또 저 시설물에서 드러난 것 같아요. 제조업 도시로서 인천이 어떤 현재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 제조업 도시 속에서 철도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특히 90년대 이후 인천의 제조업과 철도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에 대해서 현장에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지점이 남동 인더스파크역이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